지나가시는 시민 여러분, 잠시 소란스럽더라도 저희 이야기들을 잘 좀 들어주십시오. 한국에서 외국 기업들이 얼마나 추악하고 비열한 짓을 하고 있는지, 정말 이 나라의 국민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산켄전기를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티비 매체나 여러 큰 기업들, 특히 지엠 같은 경우 세금을 팔천억을 가져가도 정작 한국법에서 불법 폐업이고 불법적으로 사람들을 잘라낸 것에 대해서 여전히 시행, 이행을 다시 원직복직이 이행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산연에 대한 문제도 제대로 조사조차 하지 않고 지방노동위에서는 이 불법 폐업, 위장 폐업을 기각 처리를 한 상태입니다. 버젓이 사십칠 년 넘게 한국에서 세금을 받아먹고 기업을 세계 매출 팔 위까지 성장시켰으면 최소한 거기에 대한 책임은 져야 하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외국 자본들은, 일본 산켄전기 자본은 지난 수십 년 동안 한국에서 한국의 노동자의 노동력을 착취하고 각종 세금 혜택을 받아가면서 정작 재투자나 새로운 이윤 창출을 제대로 하지도 않았습니다. 오로지 한국에 있는 노동력에 착취한 이후 자기들의 배만 불린 채 이제는 다른 곳에서 위장폐업을 통해 서울, 서울, 아니, 인천 천안에 있는 공장을 인수해서 새롭게 다시 거기서 한국의 세금을 빨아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산켄전기의 그런 비열함 속에서 저희는 수십 년간 못 마땅했던 공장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한두 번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지난 수년간 이천십육 년도에도 한국에 있는 노동자들만 길거리 쫓아냈고 결국은 한국 지노위에서 불법 해고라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생산 재가동의 약속을 해왔고 이후에 심각한 고용의 문제가 있을지 노동조합과 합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산켄전기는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버젓이 합의를 하고 노사간 합의서를 작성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짓 적자를 만들어냈고 위장 돈이 안 되는 물량만 배치해가지고 일부러 적자폭을 늘려왔습니다. 저희가 복직한 이천십칠 년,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부터 산켄전기는 다른 공장을 인수하고 엘지와 합작법인을 만들어서 새로운 생산체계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최소한의 양심이 있다면 자신들이 합의를 했던 합의서를 이행하고 하려고 했다면 최소한 노동조합에게 그것을 알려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산켄전기 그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만적으로 물량을 의도적으로 적자 물량 배치하고 누적 적자 폭을 계속 늘려갔으며 그 어떤 정보도 제공하지 않았고 오히려 기만적으로 일본 본사에서 한국산연 공장을 기습적으로 해산 청산 결정을 한 이후 그 어떤 노동자의 생존권의 대책은 아무런 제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외투자본이란 것이 최소한의 양심이 있다면 자신들이 약속을 한 것을 지키려고 신용이라도 했다면 노동조합과 이후 생존권 대책에 관련해서 교섭을 하고 교섭 테이블에 나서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버젓이 합의서를 작성하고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헌식자처럼 버리는 외투자본의 일본의 악질자본이 한국을, 한국민을, 한국의 노동자들을 어떻게 보는지 잘 보여주는 대목이라 생각합니다. 한국에서 해산 청산 싸움을 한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또한 저희 또한 가정이 있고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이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요구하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위장 폐업을 하고 거짓 적자를 만들어낸 산켄전기 본사가 교섭에 직접 나오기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요구했던 것이 그것입니다. 공장 정상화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천안에 이케이디에 백육십억을 투자했고 새로운 법인을 합작법인을 만들 정도로 자본력이 있는 일본 본사가 고작 열여섯 명밖에 없는 생산공장을 가동 못한다는 것이 말이 되는 이야기겠습니까? 생산만 하면 적자 물량을 배치해 놓고 일부러 공장을 없애고 청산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일들을 자신들이 돌려야 되는 것, 원상태로 돌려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일본 산켄전기의 영업법인인 서울산켄코리아 또한 이케이에 합작 투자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서울산켄코리아도 거기에 대한 책임을 같이 져야 하는 것 아닙니까? 저희가 산켄코리아 앞에서 이렇게 집회를 하는 것은 최소한 대화를 하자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사태에 해결할 수 있게 자신들도 나서라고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산켄전기는, 서울 산켄코리아는 지금까지 단 한 차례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일본 본사에서도 저희를 같이 투쟁하신 분들이 찾아가면 사람이 나와서 최소한의 대응은 합니다. 그러나 서울 산켄코리아는 저희가 면담을 요청하고 이 사태 해결을 위해서 도움을 요청한데도 그 어떤 누구도 나오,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같은 한국 사람으로서 아무리 월급 받는 월급쟁이를 하더라도 최소한의 양심은 지켜야 하는 것 아닙니까? 이 사태가 왜 이렇게 됐는지 자신들의 입장은 최소한 밝혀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서울산켄코리아는 그 어떤 대답도 없고 단 한 차례도 누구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투쟁이 일본 자본에 대한 악랄한 탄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대한 과거에 자기들의 식민지였었던 한국에 대한 그 생각을 가지고 아직도 자기들 마음대로 착취하고 버려도 되는 그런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동자로서 한국인으로서 일본 자본에 그렇게 굴복할 수 없기에 이렇게 투쟁하고 있습니다. 지나간 시민 여러분, 많이 소란스럽겠지만은 저희 투쟁하는 것에 관심을 기울여 주십시오. 그리고 이 소리가 지금 들리겠지만은 서울 산켄 코리아도 이 사태 해결을 위해 나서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수차례 나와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저희는 그 어떤 위해를 가할 생각도 없고 우리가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같은 계열사였던 산켄전기 코리아가 최소한의 역할을 해달라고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당신들의 대표인 이명준 대표가 일본 본사에 상급 임원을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충분히 자신의 역할을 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노력도 하지 않는 것에서 부끄러워하셔야 될 겁니다. 산켄전기 코리아에게 다시 한번 정중히 요구합니다. 이 사태를 해결을 위해 최소한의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올라갈 때 요구서한을 일본 본사에게 전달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요구하는 것이 많은 것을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들 또한 이케이 인수하는데 그 한몫을 했고 한국 산연을 청산하는 데 있어 자신들 또한 그 책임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본인들 스스로 그것을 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더 이상 회피와 방관을 할 것이 아니라 우리와 대화를 하고 대화 창구를 만들 수 있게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동지들, 오늘도 서울 올라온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연일 많은 투쟁 속에 많이 지치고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투쟁의 끝에 우리는 반드시 현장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투쟁이 정당하고 우리의 투쟁이 올바랐던 것은 저들의 탄압을 통해서 우리 증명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탄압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자신들의 위법성과 불법성을 인정하는 것이고, 우리의 투쟁이 정당하다는 것을, 우리의 요구가 정당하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다 같이 힘내서 현장 돌아갈 때까지 힘차게 투쟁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